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할 사 대 의무가 있습니다. 그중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다한 이들의 헌신과 봉사는 박수받아 마땅한 일이겠죠. 병역의 의무를 마치고 사회로 돌아가는 이들을 축하하는 통합 전역식에 이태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육군 이십팔 사단 신병교육대대 군 입대를 위해 모였던 용사들이 일 년 육 개월이라는 병역의 의무를 마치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부대는 지난해 십이월부터 월 이 회 사단장 주관 통합 전역식을 가져왔습니다.
고통이나 이런 것들이 많았겠지만은 여러분들의 일 년 반을 통틀어서 관통해서 얘기할 수 있는 단어는 아마 어, 희생과 봉사일 겁니다. 우리는 국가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사람을 영웅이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 대한민국의 영웅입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사단의 애칭에 따라 무적 태풍인의 혼 함양을 위한 통합 전역식이라고 이름 붙인 행사는 일 년 육 개월간의 병역 의무를 완수한 용사들을 축하하고 귀한 아들을 군에 보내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사단은 작년 십이월부터 사단장님 주관으로 이십 대의 청춘을 바쳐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전역한 용사들을 위해 기념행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부대는 국방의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전역한 용사들을 위해 계속적으로 행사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김유정 병장의 어머니는 국적은 다르지만 아들을 대한민국 군대에 보낼 수 있었다는 것에 감사드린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국적은 다르지만 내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엄마로서 우리 아들을 군대에 보낼 수 있었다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오늘 이렇게 제대하는 그날을 맞이할 수 있었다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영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행사에는 당일 전역하거나 전역을 앞둔 일흔네 명의 용사들과 그들의 전역을 기다렸던 가족과 친구 등 수십 명의 축하객까지 함께했습니다.
통합 전역식이라는 이렇게 큰 특별함을 심어줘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전역이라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좀 느끼게 되었고, 앞으로도 이십팔 사단에서 복무했다는 자부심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이렇게 훈련소에서 왔던 친구들을 또 사단 전역식에서 보니까 마음도 좋고 앞으로도 되게 좋은 마음으로 다들 같이 살아갔으면 좋겠고 합니다. 뒤에 저 계신 사둔대장님이랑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 말씀 한번 드리고 싶고, 중장님 태풍!
한편 사단 관계자는 오늘 행사가 대체 공휴일에 진행된 만큼 준비한 관계자들에게 별도의 휴무일을 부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병역 의무를 성실히 수행한 대한민국의 청춘들, 그들이 있기에 튼튼한 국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